안녕하세요. 매월 그달에 가볼 만한 추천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는 여행나라입니다. 지금 안 가보면 1년을 기다려야 하는 아름답고 멋진 여행지로 바로 출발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낙동강이 S자 형태로 흐르며 형성한 곡류지형으로 마을이 강에 의해 삼면이 둘러싸인 신비한 곳입니다. 강의 흐름이 감싸고 있는 모습은 마치 한반도의 지형을 연상시키며 인상 깊은 풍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보기 힘든 독특한 여행지로 최근 많은 관광객들의 방문이 이어지고 있죠. 마을로 들어가기 전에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는데요. 장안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오르막길을 조금 오르면 됩니다. 사찰 경내도 살짝 둘러보시고요. 회룡포 전망대를 본격적으로 오르기 전에 장안사의 약사여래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정표를 따라 약 200m를 오르면 회룡포 제2전망대에 다다를 수 있죠. 나무데크 계단식 오르막으로 되어 있고요. 몇 분만 오르면 됩니다. 영원한 사랑을 소망하는 연인들의 사랑의 자물쇠도 보이고요. 아래 정자 있는 전망대가 회룡포 마을을 한눈에 훤히 내려다보기가 좋습니다. 좌우측의 뿅뿅다리도 모두 보이고요. 내성천이 큰 산을 가로막혀 마을을 휘감아 도는 신비한 경관과 하얀 백사장이 어우러져 빼어난 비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육지속의 섬이라 불리는 회룡포의 아름다운 전경을 놓치면 안 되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회룡포 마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장안사 약사여래불 옆에 이정표에서 약 1.6km를 탐방로를 따라 내려가면 되는데요. 대략 25분 정도 소요됩니다. 아니면 제1뿅뿅다리 또는 회룡포 주차장을 검색해서 가시면 됩니다. 주차장에서 몇 걸음만 걸어 내려가면 제1뿅뿅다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옛날부터 주민들이 마을을 드나들던 다리인데요. 좁고 살짝살짝 움직이지만 위험하지는 않죠. 곁에 물도 무릎 높이도 안 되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흐르는 강위를 건너보면 시원한 강바람과 밟을 때마다 소리도 나서 재밌기도 합니다. 추억이 될 만한 사진 한 장도 남겨보시고요. 이어진 백사장은 무려 600m나 이어져 있어 회룡포 모래길로 조성되어 맨발 걷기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뿅뿅다리 끝은 곧 마을 입구인데요. 입구에는 육지 속의 섬 회룡포라는 표지석이 있어 인증사진 남길 수 있는 좋은 포인트입니다. 회룡포 마을은 들어서자마자 깜짝 놀랄 만큼 아름답게 꾸며져 있어 감탄의 탄성을 자아내는 여행객들이 많았는데요. 마을 전체가 계절꽃들로 가득해 여기 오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나게 됩니다. 봄에는 벚꽃, 가을에는 단풍으로 유명하며 각 계절마다 다른 풍경을 즐길 수 있는 멋진 여행지입니다. 산책로를 따라 끝없이 이어진 철쭉과 꽃잔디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미로공원으로 가는 산책로인데요.
빨간 봄단풍도 너무 인상적입니다. 미로공원 앞쪽에도 계절꽃들이 피어나 있어 너무 예쁜 공간입니다. 여기는 미르 미로공원입니다. 양쪽으로 두 개의 미로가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죠. 미로공원 앞에 흔들의자 포토존도 있습니다. 이쪽의 미로는 거북이 길과 토끼길이 있는데요. 미로는 어렵거나 복잡하지는 않아서 쉽게 출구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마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연못 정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연못 정원으로 가는 길도 너무 아름다운데요. 시원한 강뷰와 단풍나무의 꽃들마저 가득해 산책하기 너무 좋아요. 맨발 걷기 돌지압길도 있어 다리 피로도 풀어보세요. 이쪽은 제2뿅뿅 다리인데요. 비교적 한산하여 천천히 인생사진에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 길은 미로공원에서 연못 정원으로 이어지는 길인데 너무 멋지죠? 연못 정원 입구에는 파란 대문 포토스팟이 있습니다. 예쁜 사진 남기기 너무 좋아요. 연못 정원은 정말 화려함의 극치입니다. 어느 쪽으로 둘러봐도 예쁜 꽃들로 가득하죠. 사진 포인트들이 많아 인생사진이 한껏 늘어날 거예요. 연못 정원 주변을 한 바퀴 천천히 둘러보면 행복감이 밀려옵니다. 정자 앞쪽에는 몇 개의 포토스팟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 많은 분들이 머무르고 있습니다. 연못과 꽃들이 만발해 예쁜 사진이 될 거예요. 연못 정원 위쪽으로는 유채꽃 군락지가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되어 있고 탐방로도 잘 되어 있어 둘러보기도 너무 좋습니다. 바람에 살랑살랑 일렁이는 유채꽃 너무 아름답네요. 빼곡하게 피어난 유채꽃밭 속으로 들어가서 찍으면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죠. 군락지 내에 있는 흔들근 의자 있는 곳이 유채꽃밭 최고의 포토스팟입니다. 유채꽃밭에서 바라보는 연못 정원의 모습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마을 입구에 있는 최고의 포토스팟도 빠뜨리지 마시고요. 그럼 이제 예쁘기로는 빠지지 않는 삼강주막으로 떠나봅니다. 회룡포에서는 승용차로 10분여 거리에 있어 같이 둘러보기 너무 좋죠. 주막 입구 진입로부터 이렇게 화려하네요. 웬만한 철쭉 축제를 방불케 하는 화려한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나 있어 여행객들 만면의 미소를 머금게 합니다. 삼강주막은 이렇게 원형에 가깝게 재건되었는데요. 삼강주막 내부는 5월의 꽃들이 풍성하게 피어나 있고 잘 정돈된 산책로와 군데군데 휴식 공간들도 많이 보입니다. 너무 편안하고 여유로운 분위기인데요. 조선 후기부터 교통과 물류의 요충지로 서울로 향하는 나그네와 보부상들의 쉼터 역할을 하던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입구에는 엽전꾸러미로 된 메인 포토존이 있습니다. 참 특이하죠?
주막 주변에도 예쁜 꽃들이 지천으로 깔려 있습니다. 물레방아도 멋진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조선시대의 쉼터가 지금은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꽃이 가득한 관광지로 복원되어 여행객들에게 전통 주막의 분위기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현재도 막걸리와 파전 등 국밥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강가 쪽으로는 예전 삼강나루의 황포돛배가 전시되어 사진 스팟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이어진 강가 쪽으로는 꽃길을 따라 산책하며 시원한 강류를 즐길 수 있습니다. 관광마차를 타고 마을 전체를 투어할 수도 있습니다. 전통 한옥마을도 바로 곁에 있어 함께 둘러보기 좋아요. 단순한 관광지를 넘어 한국의 전통문화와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살아있는 교육의 장으로 우리 선조들의 옛 정취도 느낄 수 있습니다. 한옥마을 뒤편으로는 이렇게 예쁘게 꾸며진 산책로도 있습니다. 지금 떠나면 계절꽃으로 가득한 아름다운 여행지 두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여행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